잠깐만! 명성이 자자한 명예기사, 그리고 티바트 최고의 가이드 페이몬! 제발 부탁이야. 날 도와줘.
에? 나를 그렇게 부르는 사람이 있다니! 내 명성이 드디어 널리 퍼진 건가? 음, 낯익은데 어디서 봤더라?
맞아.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 헤르타 대장님이 이끄는 보급소대의 대원 베른하르트라고 해. 너희랑 친분도 없는데 시간이 없어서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청하게 됐어. 제발 이번 자선 판매 행사를 살려줘!
음, 자선 판매 행사라. 진단장한테서 얼핏 들었던 것 같아. 근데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야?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와인 축제 기간에 자선 가게를 운영할 예정이야. 가게 수익은 생계가 어려운 아이들이나 노인들을 위한 자선 사업에 사용될 예정이지. 담당자는 제비 뽑기로 정했는데 내가 당첨됐어. 이번 자선 판매를 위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구했지만 평소엔 보관과 운송이 주된 업무라 뭘 팔아야 할지조차 잘 모르겠어. 가게 운영은 더 말할 것도 없지. 그래서 너희한테 도움을 구하고 싶어.
<laughs> 맞아, 부담 가질 필요 없어. 자선 판매는 몬드의 아이들과 노인들을 위한 뜻깊은 행사잖아. 얘는 명예기사고 나는 기사단의 친구니까 기사단을 돕는 건 당연해.
정말 고마워. 그럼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할게. 행사 시작 전에 우리는 가게 운영 자금인 와인 젤리를 마련해야 해. 인근의 술장수들은 양조 재료가 시급한 상황이니까 상인들한테 재료를 판매하면 대량의 와인 젤리를 얻을 수 있을 거야. 그 밖에도 와인 축제 기간에 음료를 대량으로 구매하려는 외국 손님들이 있어. 그 손님들은 주문을 도와줄 대리인을 찾는 중이야. 장기적인 거래가 될지도 모르니까 외국 손님들은 대체로 거액을 제시하는 편이야. 그리고 술장수와도 가격을 조율할 수 있지. 그 차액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수고비야. 물론 동등한 가치의 와인 젤리와 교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술장수들에게 양조 재료를 제공하고 외국 손님을 도와 주문과 가격 흥정을 하는 게 우리의 임무인 거지? 히히, 생각보다 어려운 일은 아니네.
저, 정말이야? 아, 진짜 다행이다. 사실 이미 주문을 하나 받았어. 수메르의 셰비르메 씨가 바캉스 과일주 오십 상자를 사고 싶대. 이 음료는 천사의 목 노점에서 살 수 있어. 가게 주인은 게오르크 씨야. 게오르크 씨는 온화하지만 절대 손해보지 않는 성격이니까 신중하게 협상하는 게 좋을 거야. 난 가게를 열 준비를 하고 있을게. 와인 젤리를 충분히 모으면 여기로 와줘.
그리고 가게 관련 물자는 신경 쓸 필요 없어. 공급처에 연락을 해뒀으니까 자금만 충분하면 물자를 배송해 줄 거야.
좋아! 가게 준비는 너에게 맡길게. 자금 준비는 우리한테 맡겨달라고.
부탁할게. 정말 고마워.
게오르크 씨, 안녕? 우리는 셰비르메 씨의 대리인이야. 바캉스 과일주 오십 상자를 주문하고 싶어.
어, 셰비르메 씨는 우리 가게의 단골 손님이지. 주문량도 일정한 편이고. 그나저나 올해는 얼마를 제시할 거야? 좋아, 예년 가격과 거의 근접하네. 이 가격으로 정하자. 전처럼 담당자를 보내서 음료를 셰비르메 씨의 가게까지 배송해 줄게. 그러니까 걱정 마. 영수증 잘 챙겨두는 거 잊지 말고.
좋아, 계속해서 자금을 마련하자. 목표는 최대한 빨리 충분한 와인 젤리를 수집하는 거야. 베르나르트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금 마련을 하라고 했었지? 외지 손님의 주문을 도와주면 수고비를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양조 재료를 많이 팔 필요 없겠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술장수들한테도 한번 가보자.
여행자, 페이몬, 여기 있었네요.
어, 바바라!
네, 즐거운 와인 축제 보내세요. 몬드의 가장 열띤 축제 중 하나인 와인 축제에서 두 분을 만날 수 있어서 기뻐요. 부디 와인 축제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그러고 보니 방금 게오르크 씨에게서 두 분이 와인 젤리를 수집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인가요? 혹시 기사단의 자선 판매를 돕는 중이신가요?
응, 우리도 기사단의 일원이잖아. 몇 군데 더 돌아다니면서 가게 개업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해야 해. 개업하고 또 무슨 문제가 생길지는 몰라도 우리가 있으니 괜찮을 거야.
정말 든든해요. <laughs> 두 분이 도와주신다면 큰 성공을 거둘 거예요.
저도 기사단의 작은 자선 판매 행사를 도운 적이 있어요. 비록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가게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밖에 없었지만. 참, 그때 음유시인 벤티를 만났어요. 그의 초대를 받고 즉흥적으로 함께 공연했었죠. 벤티가 연주하는 곡은 고풍스럽고 우아했어요. 저는 분위기를 망칠까봐 처음에는 작은 소리로 따라 불렀죠. 다행히 벤티가 화음으로 절 리드해준 덕분에 빠르게 호흡을 맞출 수 있었어요. 결국 청중들은 만족했고 상품도 엄청 잘 팔렸어요.
우와, 바바라와 각설이가 합동 공연을 했었구나.
아쉽지만 이번에는 일정이 겹쳐서 힘들 것 같아요. 페보니우스 성당은 와인 축제 기간에 경치 좋은 곳에서 특별한 성가대 활동을 선보일 예정이라서 연습에 참가해야 해요.
응, 둘 다 뜻깊은 일이니까 다 같이 파이팅하자.
고마워요. 비록 남아서 노래를 부를 순 없지만 저도 뭔가 돕고 싶어요. 전 다른 사람들한테 가게를 홍보할게요. 음, 큰 포스터를 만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전단지를 만드는 게 나을까요? 홍보 문구도 잘 생각해봐야겠어요. 사인을 추가하면 조금 더 정성스럽게 보이지 않을까요? 어... 아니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홍보할까요?
우와, 바바라가 홍보를 도와준다면 가게의 인지도가 엄청 오를 거야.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사소한 일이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부끄러워요. 다른 분들한테도 홍보 노하우를 물어보고 고민해볼게요. 여행자, 페이몬, 나중에 봐요. 그리고 기사단과 성당분들도 두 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거예요.
응, 같이 힘내자. 히히, 갑자기 의욕이 넘치네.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겠어.
돌아온 바람의 와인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해요.